여기 사람 있을 수 있어요.
응.
예이.
저 앞에 차 오는 거 아니었어? 행님 말고 다른 차.
난 못 봤는데?
저 정면, 저, 저 뒤 앞쪽에 언덕길에.
어디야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.
그래 거기.
어, 저, 어, 오토바이 온다. 아, 오토바이 가네. 바위 쪽으로 붙었어.
예.
니 아까 오탄 먹을 때 그 방향에서 뭐 시, 시꺼먼 거 움직였는데.
방향이 너무 추상적이었습니다. 뭐 쏘신 거예요?
아, 저 바위 쪽에.
어, 아, 저 차 본 것 같아 그래. 니 탄 먹을 때 앞에 내려오던 차.
음, 이 집? 저 집에 사람이 있어요.
음.
과연 그의 부동산은?
엔간하면 맥히겠지. 가운데인데, 씨. 에이알 대탄 필요하세요?
아, 나는 괜찮아.
네.
저 바위, 바위, 고바위에 두 명 있어.
어디요?
함 쏴볼까?
핑 찍어주세요.
방향, 방향, 방향이 어디요?
백오십 방이야.
방위를 항상 알려주세요. 저희 바위산 있는데요.
아, 고, 어어어, 바위산인데 두 명 있어.
안
이게
한 대.
걸렸네.
섭, 섣불리 쏘면 안 되는 게 쏘면은 걸려요, 위치가.
응,
이게 그래갖고
오케이.
아까 전 저쪽 차 세운 애들은 어떻게 된 거야?
와, 이게 안 걸린다. 와, 이거 싫어하니까.
야, 쟤들 이쪽으로 오겠는데?
저희도 가야 돼요?
어, 저 바위 쪽에 또 있다.
형님 여기.
싸운다. 저마들 두, 세 명, 세 명 정도랑 싸운다.
그럼 납둬요. 납둬요, 납둬요.
가까우리?
아니요, 지금 갈 필요 없어요. 저희 되게 가까워요. 여기 드시죠.
저쪽에 바위산에 세 명 있어.
아침 먹으면 안 되나? 아, 두 명이라 이게. 그냥 가까운 데로 들어가시죠.
응,
이쪽 뭐지? 아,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니네. 아, 슬슬 가시죠.
응.
나 오토바이 어디다 놨지?
가요, 가요. 저쪽 핑 아니, 아, 저기 가도 되겠다. 예, 일로 오세요, 일로. 차로 엄폐해주세요. 여기 가운데, 가운데. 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, 제가 할게요. 내리세요, 내리세요. 제가 할게요. 차 소리. 온다.
애니 방향.
어, 예. 애니, 애니, 애니.
온다, 온다, 온다. 섰다.
내렸, 내렸어요.
세 명이다.
예. 기다리세요. 쏘지 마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쏠게요.
응.
보이면 쏠게요. 차 소리.
또 오토바이 소리.
하나 주워 먹고. 딴 데도 있어요. 걔네 쏴요.
응. 한 대.
형님, 엄폐, 엄폐.
조심 조심.
헤, 헤드샷, 헤드샷 한 대 날렸다. 살리고, 이 새끼야.
버리죠. 저희 가야 돼요.
어,
여기로 붙을게요. 이따가.
응.
뒤에도 있거든요.
오케이.
아, 딴 데서 쏜다.
어, 한 명 죽었다.
죽었어요. 예, 예, 죽었어요. 저 피 좀 채울게요.
응.
저희 가야 될 것 같아요. 시간, 시간.
응. 타이어 타자고.
가시죠.
응, 오케이.
형님?
어, 어디로 갔고? 내가 운전해야 돼.
핑 찍어놨어요.
빨간 핑?
예. 쏘네요.
분노의 총질 아니야.
아니면 쭉 올라가도, 아니요, 너무, 너무. 그냥 쭉 올라가세요, 쭉. 저 내릴게요. 내려서 커버, 커버해드릴게요. 조심하세요.
아,
쏜다. 집안. 저기 집안.
저, 저 짱도 뒤로 본다.
뒤에 오는 거 조심하세요.
저기, 어, 저기 옆에 있다.
옆에가 어디죠?
어, 왼쪽에. 니 왼쪽에 S, S 방향. S 방향.
뒤에, 뒤에 조심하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어.
킬.
오케이.
마음씨 좋은 친구였네.
여기 있네요.
수류탄.
수류탄.
조심해. 한 명 기절.
저기 너머에도 있어요.
킬.
오,
오케이.
혁고 잘하나?
오, 행, 행님 캐리.
어, 지금 오 킬째다, 지금.
오,
차 버리시죠.
응.
저번 애들 보급. 아,
없겠지.
여- 여섯. 팜, 저번 애들 파밍 안, 할, 안 해도 돼?
어.
오토바이 소리.
예, 예, 알아요, 알아요. 능선 위에 N방향.
예. 너무, 너무 올 것 같은데? 미쳤는데? 뭐, 뭐지?
보급이세요.
뭐지? 뭐 하는 친구지, 이 친구? 진짜 아름다운 청년인데, 쟤.
조심하세요.
아, 수류탄이 없네.
있어요. 하나 있을 텐데. 저기 능선. 백사십오. 백사십오. 두 명.
봤다. 행, 행, 너, 너무, 너무 잘 보여요.
하나 기절. 뒤에도 있어요. 형님, 뒤에, 뒤에 봐주셔야 돼요. 뒤에.
응.
N방향.
자기장 오니까 일단.
저기 두 명 아니었어요?
어, 한 새끼 저, 어, 언덕 밑에 붙은 거 아니야?
저기 뒤에 볼게요. 아까 보던데. N방향 봐주세요.
밑에 있네.
뭐야? 핵이야? 어딨어, 쟤?
킬!
아까, 아, 아까 전에 그 걔는 잡은 애는 그 친구고.
두 명. 두 명 남았어요. 형님, 저랑 붙지 마세요. 오른쪽, 오른쪽.
어, 오케이.
오른쪽으로 주세요, 좀만. 이 발소리.
언덕, 언덕.
어, 위에 있다. 아! 나이스.
일 대 일. 그 언덕 넘어서 observing 해주세요, 그냥.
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저기 있다. N 방향. 그 야자수 있는데.
너무 헷갈리는데.
내 보고 있는데, 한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어딘지 모르겠어요. 핑, 핑 찍어주세요. 핑 찍히거든요.
노, 어, 노란 핑, 노란 핑. 노란 핑.
오케이.
어,
오케이, 확인.
보이네.
내, 내 살, 사, 아, 살리면 안 되겠지.
네, 보이네.
살려도 될 것 같은데.
네. 자기장, 자기장. 못 살림.
아, 자기장.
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observing 할게. 아직 그 자리에 있다.
예, 봤어요.
술탄.
저 있거든.
나이스. 육, 칠.
칠 킬.
오, 좋아.
아.